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88페이지 부등식 1차 부등식에서 절대값을 두 개를 포함한 부등식 예제 5번을 하겠습니다. 예제 5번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었던 거 한번 기억해 볼게요. 예제 4번 보세요. 요거 지금 선생님이 어떻게 풀었냐면 여기 글자를 보려 했죠. 그죠? 사이값. 요 절대값 안에 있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3 사이값 요렇게 풀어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풀이 과정이 요렇게 됐죠. 플러스 마이너스 3 사이값으로. 그래가지고 x만 남기 위해서 양변에다가 플러스 1을 해줬죠. 그래가지고 답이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은 요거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요렇게 풀어야 됩니다. 얘 안에 있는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죠. 양수일 때는 어떻게 나와요? 그대로 나오고, 음수일 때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죠. 설명했지만 절대값 3은 3이고 절대값 마이너스 3은 이것도 3이죠. 두 개의 차이는 얘는 양수니까 양수일 때는 어떻게? 그대로 나오고, 얘는 음수죠. 음수일 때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3으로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고 얘의 부호가 바뀌어가지고 플러스 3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절대값은. 그러면 얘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랑 나눠가지고 쌤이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 절대값 안에 있는 x-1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두 번째, x-1이 0보다 작을 때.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랑 생각을 한다 이 말이죠. 자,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온다고 했죠, 이거. 그죠? 그래서 x-1은 나머지 다 똑같이 쓰세요. 3보다 작다. 1 이항하면 x는 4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음수란 말이죠. x-1이 음수면 부호가 바뀌어서 나옵니다. 부호가 바뀌어서 어떻게? 절대값 안에 있는 요것의 부호가 바뀐다고. 마이너스 x 플러스 1. 나머지는 그대로 쓰세요. 마이너스 x 1 이항하면 2. 마이너스 양변에 곱하면 x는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두 개가 동시에 만족하는 거를 찾아주면 됩니다. 뭐예요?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다. 요 답이 나오죠. 그죠? 지금 우리가 푼 거랑 이렇게 푼 거랑 똑같은 답이 나옵니다. 여기 답도 마찬가지고. 맞죠? 자, 선생님 여기서 지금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원래는 두 가지 경우로 나눠가지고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양수인 경우와 음수인 경우. 자, 그러면 지금 오늘 할 거 보세요. 절대값 몇 개예요? 두 개죠. 그럼 이거는 얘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얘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로 나눠가지고 풀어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됐나요? 그래서 쌤이 지금 수직선을 한번 그어서 영역을 표시를 해볼게요. 자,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를 나누는 거는 0인 걸 기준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자, 얘가 0인 걸 기준으로 해서 절대값 x가 0보다 작은 경우와 0보다 큰 경우가 있겠죠. 0보다 작은 경우는 음수고 0보다 큰 경우는 양수예요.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x 마이너스 절대값 x-2가 0보다 큰 경우는 x가 얘가 0이 되는 걸 기준으로 하면 되겠지. 0이 되는 걸 기준으로 해서 0이 되려면 x가 2가 나오잖아. 그치? 2보다 큰 수를 집어넣으면 절대값 안에 있는 거는 양수가 되죠. 그래서 2를 기준으로 해서 2보다 큰 거는 양수, 2보다 작은 거는 음수가 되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구간이 어떻게 나뉘는 거 볼 수 있어요? 두 개 다, 지금 절대값 두 개 다를 동시에 만족하는 그래프를 지금 수직선을 그리려면은 영역을 표시하려면 0과 2가 기준이 되니까 하나, 둘, 셋 요렇게 구간을 나눌 수 있거든요. 그럼 그 구간에 따라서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clears throat> 세 구간으로 나뉘면 절대값 x는 음수 0을 기준으로 하니까 얘는 양수, 얘도 양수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얘도 지금 선생님이 요거를 싹 다 지워야겠다. 자, 구간이 요렇게 나뉘잖아. 요렇게 첫 번째 구간, 두 번째 구간, 세 번째 구간. 거기에서 절대값 x-2는 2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2보다 큰 거는 양수, 2보다 작은 건 모조리 음수였으니까 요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얘를 풀어라 했을 때 우리는 요거 하나, 둘, 셋, 세 구간으로 나눠가지고 표시를 할 거예요. 문제를 풀 거예요. 그러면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일단 0보다 작은 구간, 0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 x는, 자, 이걸 좀 지우자. 절대값 x는 어떻게 돼요? 0보다 작은 구간에 음수죠, 그죠? 음수. 음수니까는 어떻게 나와? 그렇지. 음수니까는 어떻게 나온다고? 부호가 바뀌어가지고 마이너스 x로 나오겠지, 이때. 이걸로 하자. 음수니까 마이너스 x로 나와요. 양수면 x로 나오고 x, 절대값 x-2는 음수일 때 부호 바뀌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로 나오겠지.
플러스일 때는 x 마이너스 2 이렇게. 그래서 요거 첫 번째 구간에서는 요렇게 절대값 x와 절대값 x-2를 대신해서 요 값들을 쓰면 되겠지. 그래서 식을 보면 옆에 식 한번 보세요. 요거하고 요거 대신 첫 번째는 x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2 요런 식이 된다고. 첫 번째 식에서는 이걸 풀면 돼요. 첫 번째 이거 1대니까, 그지? 자, 한번 볼게. 여기 그렇게 쓰였죠. 그래서 풀면은 지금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이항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부동 방향 바뀌어서 이렇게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전제 조건이 x가 0보다 작을 때니까 요거의 답은 이 구간 안에서 x가 0보다 작은 구간 안에서 요렇게 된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최종적인 답은 요렇게 나와요. 첫 번째에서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clears throat> 0보다 작다. 두 번째, 자, 두 번째에서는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죠. 0과 2 사이에 있을 때 0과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요 구간일 때는 x 절대값 x는 0보다 절대값 x는 양수니까 x로 나오고 절대값 x-2는 음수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양수는 그대로 나오고 음수는 부호가 바뀌어가지고 나오겠죠. 이렇게. 그래서 그대로 쓰면 풀어주면 이렇게 나와요. 에? 당연한 얘기지. 2가 4보다 작거나 같다. 혹은 4가 2보다 크거나 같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요 구간 내에 있는 x들은 전부 다 맞는 말이다. 그래서 전부 다 해가 된다라는 말이에요. 요거 전부 다 해가 되겠어요. 요 구간 내에서는 전부 다 답이 된다. 어떤 걸 넣어도 성립한다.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요 구간에서 2보다 크거나 같다. 요 구간에서 보면은 둘 다 양수니까 둘 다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문제식에서 둘 다 그대로 나왔죠. 절대값 x 대신. 그래서 문제 풀어주면은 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x는 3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전제 조건이 뭐랬을 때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x는 3보다 작다. 3보다 작거나 같다 했으니까 요게 답이죠. 공통인 범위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요것들이 지금 전제 조건이고 이 범위 내에서 각각의 해를 요렇게 요렇게 구하는 건데 그 큰 조건 안에서 요 답이 나왔을 때 최종적으로 그거를 공통인 범위를 찾아내는 거거든, 각각이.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답을 요렇게 쓰고 그 답을 전부 다 수직선상에 나타내서 전부 다 답인 거야, 이게. 그래서 요게 전부 다 답인 거야. 이렇게. 이거, 이거, 이거. 그럼 이걸 한꺼번에 쓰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모두 연결돼 있으니까 이게 답인 거지. 됐나? 한번 문제 6번 해볼까? 문제 6번 한번 풀 수 있으면 풀어보시고 안 되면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해봅시다. 자, 맨 처음에 해야 될 거는 구간 나누기예요. 얘가 0이 되는 거, 얘가 0이 되는 거. 그러면 x 절대값 x가 0 되는 거 0, 절대값 x 마이너스 3이 0이 되는 거 3. 구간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세 구간. 세 구간으로 나눌 거고 절대값 x와 절대값 x-3의 부호를 살펴볼 거예요. 절대값 x가 0이 되는 거는 0이지, 그지? 그걸 기준으로, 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0보다 작은 게 들어가면 음수, 0보다 큰 게 들어가면 양수, 이렇게 될 거잖아. 그지? 그 다음에 절대값 x-3이 0이 되는 거는 3이지. 3을 기준으로 해서 3보다 작은 거는 음수, 3보다 큰 거는 양수, 요렇게 되겠지.
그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지? 그럼 우리가 이제 세 구간으로 나뉘었으니까 하나, 둘, 셋. 세 개로 나눠 가지고 풉시다. 자, 첫 번째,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보다 작을 때는 요거는 x 마이너스 x로 나오지, 그지? 마이너스 x로 나오고 요것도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3으로 나오지. 그래서 절대값이 있는 것들을 전부 다 이렇게 바꾸면 절대값 x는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이렇게 풀까? 부호가 바뀐다는 거를 써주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3. 3 이항하면 마이너스 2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이렇게. 근데 지금 이게 답인데 전제 조건이 뭐야? 전제 조건이 이거지, 그지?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보다 작을 때 답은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거의 최종적인 답은 그렇게 나오지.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0과 3 사이지, 그지? 요거 두 번째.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 지금 등호 들어가는 거는 어느 쪽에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한쪽에만 들어가면 돼요. 이 등호 들어가는 거. 요거는 보통 뭐 크거나 같다 할 때 이걸 넣거든. 작거나 같다 할 때 넣어도 돼요. 근데 어느 한쪽에 들어갔다면은 한쪽은 빼줘야 돼. 자, 그래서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 인 구간은 여기에 해당되니까 이때는 절대값 x, x, 이때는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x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지? 풀어보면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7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x하고 마이너스 x하고 사라지네. 3은 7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완전 틀린 말이지, 그지? 그지? 그래서 여기 이거는 말이 안 돼. 해가 없지. 3이 7보다 크거나 같다. 말이 안 되지, 그지? 세 번째. 3보다 큰 부분, 여기 이 부분. 3보다 크거나 같다. 이 부분은 둘 다 양수니까 둘 다 그대로 나오겠죠. 그러면 x 플러스 x 마이너스 3 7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3 이항하면 10. 5로 나누면, 2로 나누면 5. X는 5보다 크거나 같다. 자, 전제 조건이 뭐예요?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x는 5보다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답은 3보다 x가 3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 답이 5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답은 x는 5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둘 다 답이야. 얘도 답이고 얘도 답인 거지. 근데 이거 공통인 법, 연결해서 쓸 수가 없으니까 얘는 그냥 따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x는 5보다 크거나 같다. 요게 답이에요. 됐죠? 자, 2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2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역을 나눠야 됩니다. 절대값이 두 개 있잖아. 그러니까 절대값 두 개 있으니까는 얘가 0인 구간과 얘가 0인 구간으로 나눠야 돼. 여기에서 얘가 0이 될 때는 x가 마이너스 3분의 2일 때고 얘가 0이 될 때는 x가 2분의 1일 때지, 그지? 그래서 선생님이 수직선으로 나눠볼게요. 마이너스 3분의 2하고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2인 거 3x 플러스 2가 절대값 3x 플러스 2가 마이너스 3분의 2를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으면 음수. 여긴 음수. 아, 이건 좀 지워야겠다. 절대값 3x 플러스 2를 기준으로 해서, 아, 기준이래. <laughs> 마이너스 3분의 2를 기준으로 해서 얘는 얘보다 작은 부분은 음수, 얘보다 큰 거는 양수. 근데 나중에 지금 2분의 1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 나올 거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하나 더 써줄게. 그 다음에 절대값 2x-1을 기준으로 해서, 절대값 2x-1은 2분의 1을 기준으로 해서 2분의 1보다 작은 거는 음수, 2분의 1보다 큰 값을 넣으면 양수가 되지. 그래서 구간이 하나, 둘, 셋. 세 가지 구간으로 나와. 각 구간마다 나오는 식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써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첫 번째는 요거 첫 번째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은 구간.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은 구간에는 둘 다 음수기 때문에 둘 다 부호가 바뀌어가지고 나오지. 마이너스에 3x 플러스 2 2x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해가지고 식을 다시 쓰자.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이렇게 2x 넘겨주면 x, 2 이항하면 마이너스 3. 자, 여기에서 x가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은 범위 내에서 답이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다가 나왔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 답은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이렇게 돼. 두 번째, 요 구간이지, 그치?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1보다 작다. 요 구간에서는 위에 거는 플러스고 밑에 거는 마이너스네. 플러스면은 그대로 나오고 부등호 방향 그대로 쓰고 마이너스면 부호가 바뀌어서 나온다. 풀어주면 이렇게 마이너스 2x 이항하면 5x, 2 이항하면 마이너스 1, 5로 나눠주면 x는 5분의 1보다 크다. 자, 공통의 범위 생각해보자. X가 마이너스 3분의 2와 2분의 1 사이일 때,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1보다 작을 때 x가 마이너스 5분의 1보다 크다 라고 나오면 공통인 범위는 어떻게 될까? 그렇지. 마이너스 5분의 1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세 번째, 저기 공간이 협소해서 이쪽에다가 적을게. 세 번째는 요 구간이지. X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둘 다 양수잖아, 그치? 그러니까 둘 다 양수니까 그대로 적어주세요. 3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2x 이항에서 x 2 이항에서 마이너스 3. 요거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답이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니까 요 구간에 속하는 모든 값들이 답이 되겠지. 그래서 x는 2분의 1보다 크다가 답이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거 각각이 다 나온 거 이거 전부 다 답이랬지, 그지? 연결될 수 있는 거 보자. 연결될 수 있는 거. 여기 지금 2분의 1 나오지. 2분의 1. 2분의 1보다 작거나 작다 돼 있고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2분의 1에서 연결되겠지? 그래서 세 개를 공통으로 쓰면은 이렇게 돼요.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x는 마이너스 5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답이 되겠지.
자, 이거 지금 공통으로 빨간색 네모 친 거 이거 공통 범위가 왜 저렇게 되는지 모르겠으면 선생님이 수직선 한번 그려줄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보다 작다 돼 있지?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요 부분. 이게 첫 번째 구간이거든. 두 번째 거. 마이너스 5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다. 요 구간. 이게 두 번째. 세 번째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색깔 칠해지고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세 번째. 그러면은 당연히 어떻게 보이니? 요 구간 하고 요 구간 쭉 이어지지, 그지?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됐니? 자, 오늘 거 조금 어려웠을 건데 정리를 좀 해보시고 할 수 있는 만큼만 합시다. 절대값 두 개짜리는 조금 어려워. 그러니까 너무 오늘 힘들다고 절망하지 말고 지난 시간까지는 잘해왔잖아, 그지? 그러니까 지난 시간까지 한 거는 확실하게 해주고 이번 시간에 하는 절대값 두 개짜리는 최선을 다해서 해보고 잘 안 되면 그러면 또 등교해가지고 쌤한테 질문할 수 있도록 하자. 알겠죠? 수고했어요.